안녕하세요. 오늘은 겨울 동안 잘 크고 있는 화초들 근황을 보여드릴게요. 영자야, 까꿍! 반려견 영자와 함께 할게요. 보시는 아이는 황금마삭입니다. 겨울을 잘 이겨내고 이렇게 생기 있는 예쁜 모습으로 새순들이 봄을 맞이하고 있네요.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보니 사랑스러워요. 옆에 있는 아이는 장미입니다. 장미 또한 겨울을 잘 이겨냈답니다. 그리고 트리안, 트리안 또한 겨울을 잘 이겨내고 이렇게 파릇파릇하게 예쁜 모습으로 있네요. 그리고 포인세티아, 포인세티아는 세 포트가 있었는데 지금 한 포트만 남아있답니다. 작년 가을에 제가 국화를 두 포트를 샀답니다. 그리고 꽃이 다 지고 난 후 얘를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음, 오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고 얘를 잘랐답니다. 자르고 난 후에 얘를 관찰하면서 지켜보고 기다리고 했는데, 그러니까 가끔 한 번씩 물 주, 물을 줄 때는 흠뻑 주고 요렇게 새순이 올라왔네요. <laughs> 그동안 기다린 보람이 있었네요. 너무 좋아요. 아, 그리고 이 석류나무가 문제는 문제입니다. 와, 지금 벌레가 엄청 이렇게 생기고 있는데 제가 지금 약을 요렇게, 요 보-, 벌레 보이시죠? <laughs> 약을 지금 한 세 번째 친-, 친환경 농약을 요렇게 치고 있는데, 작년에도 제가 이렇게 약을 치고 했었는데, 음, 올해도 계속 이렇게 할 것 같으면, 어, 더 이상은 석류나무를 집안에서는 제가 못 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, 일단은 한 번 더 지켜보고 조금, 조금 더 지켜보려고 합니다. 영자야! <laughs> 영자 귀엽다. 그리고 천리향. 천리향 또한 겨울 동안 잘 크고 집에 왔을 때보다 한 세 배 정도 컸답니다. 그리고 만데빌라 거실에 있다가, 어, 이렇게 베란다로 나왔답니다. 그리고 우리 집에 해피트리, 해피트리가 너무 잘 자라주고 있어요. 지금 겨울도 잘 이겨내고 얘가 우리 집 가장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서 제가 애지중지하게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, 음, 잘 견뎌내주, 잘 견디고 잘 커주고 해서 영자! <laughs> <laughs> 영자. 그리고 지금 요렇게, 어, 예, 여기도 지금 새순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. 겨울 동안 영양분을 이렇게 머금고 있다가 새싹을 요렇게 탁 태워주니까 저도 기분이 참 좋고, 그리고 이렇게 보고 있으면 올라오는, 올라와 있는 요 마디가, 마디마디가, 요 마디마디가 꼭 나이테 같다는, 일 년에 한 개씩 올라오는 것 같아요. 요렇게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일 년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 집에서 가장 오래된 선인장. 어, 이 선인장은 진짜 오래됐어요. 얘가 한 칠, 팔 년 됐는 것 같아요. 다이소에서 그 당시에 샀답니다. 어, 율마 또한 이렇게 봄이 됐으니 가지 정리를 해 주어야 하는데 곧 해야죠. 그리고 솔채꽃 요렇게 겨울 동안 잘 자라고 지금도 꽃을 한없이 꽃대가 올라와서 있고요. 그리고 영자야! <laughs> 영자 까꿍! <laughs> 아이고 귀여워라 영자. <laughs> 잠이 와요. 솔채꽃 요렇게 물꽂이를 해놨는데 뿌리가 잘 내릴지 지금 요렇게 유심히 관찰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주리안, 주리안 요렇게 꽃대가 꽃손질하고 난 후에 꽃대가 엄청 열심히 잘 자라고, 주리안 또한 달콤한 향이 은은하게 나는 아이입니다. 향이 정말 달콤해요. 그리고 요렇게 주리안 얼마나 꽃이 오래 가려는지, 음, 관찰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시크라멘, 시크라멘 또한 겨울 동안 요렇게 한없이 꽃이 피고 지고 작년 시월 달에 와서 오 개월 동안 끊임없이 꽃을 피우고 있답니다. 그리고 애니시다. 애니시다는 제가 요렇게 잠시나마 이렇게 키워보고 있는데 이 아이는, 어, 강추? 정말 강추인 것 같아요. 추천! 너무 괜찮은 아이예요. 그리고 여기 양귀비, 양귀비, 관상용 양귀비 또한 꽃이 피기 전에는 요렇게 꽃이 요렇게 밑으로 보고 있는데 꽃이 딱 피면은 위로 딱 올라와 있는 게 아주 멋지고 예쁘답니다. 서양 철쭉 또한 빨간색이 제 눈에는 계속 이렇게 탐스럽게 보인답니다.
그동안 겨울 내내 잘 견디고 이렇게 봄이 되어서 예쁜 싹도 이렇게 새순도 이렇게 틔워준 아이들 근황을 둘러보았답니다. 여러분 안녕. 영자도 안녕할까? 안녕.